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최경자동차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입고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신형 차량인 더올뉴 G80이죠. 2021년형 실주행거리 61,000km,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차량인 2.5 가솔린 EWD 249 5에 3150 차량, 오늘 소개시켜드릴 첫 번째 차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495에 3150. 본 차량은 현재 입고된 차량 그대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광택 클리닝 전 영상을 지금 찍고 있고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색깔의 각도에 빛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 보이는 오묘한 색상으로서 제네시스가 나오면서 이 G80 차량, 그랜저 차량 아시겠지만 이 색상 관리하기 매우 좋습니다. 또한 광빨이 잘 나는 색상으로 검정의 두려움이나 세차에 걱정을 하시는 분들께는 딱이라고 봅니다. 현재 차주분은 작년 8월 달에 저한테 3천 후반 정도에 구매해 가셨는데요. 그 당시 때도 인터넷에 4,500 밑으로 한 대도 없었습니다. 지금 역시도 인터넷 최저가가 3천만 원대 밑으로 거의 없는데요. 더군다나 3천만 원대는 키로수가 많은 14만, 15만 이런 차량입니다. 본 차량 이제 갓 6만 1000km 된 차량으로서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이고요. 고객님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현존하는 지금 대한민국 최저가 차량들 보시면 주행거리가 많은 차량들이 많습니다. 근데 본 차량 정말 최저가 차량으로 제가 자신있게 권해드리고요. 이 차주분께서 지금 외국으로 일자리 때문에 <laughs> 일 때문에 외국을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매각을 하신 거고요. 이 차량 아직 개인 차량이기 때문에 보다 좋은 가격과 좋은 내용으로 고객님께 도와드릴 수 있고요. 최저가 차량이므로 조기 판매 예상합니다. 가성비 좋은 2.5 터보 EW 차량입니다. 고객님들이 사륜이 좋은 줄 알고 계시는데요. 이 G80 차량은 K9하고 마찬가지인데 같은 미션을 쓰는지 모르겠지만 사륜구동 자체가 굼뜹니다. 굼뜨다는 건 뭐냐면 출발했을 때 그 느낌이 60km 저하됐을 때 이 승차감이나 땡기는 맛이 약합니다. 3.5는 또 틀립니다. 이 구동 방식이 틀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2.5 같은 경우는 가성비 좋은 차량을 구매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참고로 아직까지 현존하는 우리나라 대형 차량들 예전 에쿠스, 체어맨 등등등등 이륜구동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 모델까지는 중고차를 구매하신다면 한 번쯤 생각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참고로 승차감이나 이런 데서는 훨씬 압도적입니다. 그리고 미끄러지는 부분 나중에 겨울철 똑같습니다. 사륜도 미끄러집니다.
타이어를 보다 좀 더 좋은 타이어나 윈터 타이어 끼시는 게 더 좋고요. 제가 이 차량을 팔아먹기 위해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 차량 안 팔려도 저하고 무관합니다. 왠 줄 아세요? 위탁이기 때문에요. 제가 좀 수수료를 먹긴 하겠지만 이 차량의 장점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단점도 얘기해야죠. 제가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저는 항상 고객님 입장에서, 중고차 판매하는 입장에서, 고객님 모든 입장에서 생각을 합니다. 왜냐? 가성비를 따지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자, 좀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249 오징어호의 3150 차량입니다. 가성비 좋은 full LED 차량 들어갔고요. 전방에 자율주행 및 긴급추돌 방지, SCC 및 전방 카메라, 또한 around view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또 하나 옵션인 200만원 상당의 around view라든가 후측방 영상을 고객님께서 별개로 사제로 영상을 찍고 올리셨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신차가액이 원래 5,700만 원이었는데요. 옵션을 넣으셔서 5,900이 넘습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 끝까지 시청하셔서 가격 대비 좋은 차량, 현재 입고된 상태 그대로 지금 촬영하는 것을 감안하여 보시고 최저가 매물 K7 가격에, K8 가격에, 더뉴 그랜저 가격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티볼리 구매하신 분이 그 사모님 차였는데 그 고객님께서 차량을 바꾼다고 했을 때 제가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사장님, 제네시스도 3천만 원대 이제 살 수가 있습니다. G80도 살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왠지 그분께 딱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이제 제가 물어봤습니다. 사장님, 1,000만 원대 찾으세요? 2천만 원대 찾으세요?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니 한 번쯤 생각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드릴 때 휠 타이어가 맛집이었는데 일단은 휠엔 기스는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를 일단 봐야겠지만 타이어 트레이드가 얼마나 못나, 타이어 트레이드 나쁘지 않습니다. 한 70, 80, 70, 80 정도 남은 것 같고요. 컨티넨탈이 아니 미슐린 정품 타이어입니다. 바디 역시 깔끔하고요. 보시다시피 세차를 안하고 광택도 안 냈는데요. 깨끗하게 탔습니다. 역시나 프리미엄 틴팅 들어갔고요. 음반사 필름이기 때문에 이 정도 필름이면 항상 말씀드리죠. 제네시스급 160에서 180이다. 알아보십시오. 워낙 고가의 필름입니다.
뒷바퀴 역시 휠 타이어 상태, 일단은 휠의 상태가 좋아 보이는데요. 이쪽에 흠집이 한번 났습니다. 한번 이제 살짝 긁히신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타이어가 안 좋습니다. 타이어가 안 좋습니다. 차주분께 말씀드려서 타이어 가격적으로 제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타이어 교체 시급합니다. <laughs> 타이어 시급합니다. 타이어 시급하고 뒤쪽으로 넘어가 바디 역시 깔끔하고요. 역시나 바디 역시 깨끗합니다. 뒷바퀴 타이어가 안 좋네요. 저쪽에 한번 빵꾸 나셨었나? 아, 후륜 베이스에서 그런가? 일단은 전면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역시 이쪽은 휠에 상처가 없습니다. 깨끗하게 타셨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미쉐린 타이어 껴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7, 80 이상 남았습니다. 뒷타이어만 가시면 되겠네요. 양쪽 다 그럴 것 같은데 느낌상 여기에 보시면 around view 정품으로 이걸 통째로 4개 다 갈아야, 아니, 네, 2개 앞뒤 카메라까지 4개 다 갈아야 달 수 있고요. 역시 프리미엄 틴팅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바퀴 타이어, 아, 여기는 그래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저쪽에 한번 파스가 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뒷바퀴 타이어를 제가, 아, 그렇긴 하겠죠. 이게 6만이니까 갈 때가 됐네요. 6만이니까 갈 때가 됐습니다. 차주분이 조금만 더 탔으면 타이어를 갈고 왔겠네요. 아, 아쉽네요. 그래서 일찍 파셨나? 4개월 정도 있다 가셨는데 빠르면은 뭐 3개월 안에 나가신다는데, 뒷바퀴 타이어를 차주분께 말씀하셔서 뒷바퀴 타이어를 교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교체해놓고 팔아야 하나요? 고객님께 교체해 드리려나? 어찌됐든 간에 뒷바퀴 타이어 갈아드릴 거고요. 휠은 3개 깨끗한데 아까 앞바퀴 조금 손톱만큼 살짝 기스 있는 거 말고는 깨끗하고요. 트렁크 쪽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은 제일 인기 좋은 고급 프리미엄, 제일 좋은 고급 프리미엄입니다. 뒤쪽에 당연히 전동 트렁크 들어갔고요. 요 고객님께서 이제 깔판 깔고 다니셨는데 또 순정은 깨끗하게 다 있습니다. 순정은 다 깨끗하게 있고요. 아까 제가 열어보느라고 좀 열려 있었는데 뒤쪽에 다 있고요. 요거 걷어내고 세차하고 다시 깨끗하게 다뤄 놓겠습니다. 후측방 영상도 역시 깨끗하고요. 후측방 영상, 후측방이죠. <laughs> 뒷좌석 보겠습니다. 깔끔한 대시보드 브라운 시트 적용이 돼 있고요. 항상 말씀드렸던 탔다 내렸다는 부분을 잘 보셔라. 차 탔다 내렸다는 부분을 알면 아실 수 있고요. 역시나 혼자 줄고 타셨기 때문에요. 역시나 뒷좌석도 깔끔하고요. 뒷좌석에 walk-in 스위치 들어갔고요.
옆쪽이나 역시나 똑같이 그대로 있습니다. 신차 출고 그대로인데 보시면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및 핸들 보조장치 들어갔고요. 전동 들어갔습니다. 오늘 그냥 들어온 거니까 이런 거 다 걷어내고서 제가 광택 클리닝 후 깨끗하게 고객님께 다시 한번 영상을 찍을지 안 찍을지 모르지만 그 전에 안 나간다면 다시 찍어 드릴 거고요. 그 전에 사셨을 때 계약서 제가 한번 동봉해서 보면요. 여기 보시면 23년 8월 9일 날 이규민님께서 사셨습니다. 8월 12일 날 사셨고요. 그 당시 때 주행거리가 여기 보시면 46,000km였습니다. 46,000km였고요. 지금 주행거리는 61,600km입니다. 그러니까 15,000 정도 타신 거죠. 그리고 뭐 계약서도 있고요. 요번에 사신 계약서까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자신있게 고객님께서 저한테 다시 사갔다 팔았던 차량이다 말씀드릴 거고요. 정품 필름 돼 있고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측방 영상. 요거를 고객님께서 다시 교체 작업을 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셨고요. 후측방 영상 교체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차선 이탈 및 후측 보조 시스템 들어갔고요. 차선 및 자율주행 핸들 보조 다 들어갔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기아 들어갔고요. 현재 천안 오토메카 전시장에서 촬영 중에 있으며 내비게이션 오늘 3월 19일 화요일 8시 45분 저녁에 촬영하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렸지만 실매물 있는 그대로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팔고 있고요. 후진 보시면 around view 들어가셨죠? 정품 around view가 들어갔습니다. 사제로 한 거 아니고요. 정품을 통째로 집어넣은 겁니다. 좌우 독립 에어컨 들어갔고요. 좌측 우측 온도에 따라 맞추고요. 공기청정기 들어갔습니다. 당연히 무선 충전 들어갔고요. 고속 충전 들어갔고요. USB 들어갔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기아 들어갔기 때문에 핸들 보조 장치 들어갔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 들어갔습니다. 또한 스마트키 두 개 다 있으시고요. 차주분께서 워낙 꼼꼼해서 하나는 차에 놓고 다니셨다고 하십니다. 깔끔하게 서랍장으로 다셨고요. 신차 책자 안에 다 있습니다. 코일 매트 지저분하니까요. 얼른 벌어버리고 실내 클리닝 한 다음에 또 정품 예쁜 코일 매트 제가 서비스 해드릴 거고요. 보시다시피 ambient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베이스 외에 엔진오일, 코일 매트, PPF, alignment, 에어컨 필터, 그 다음에 HUD, alignment까지 엔진오일, 코일 매트, PPF, 에어컨 필터, alignment, 블랙박스, HUD까지 서비스 할 거고요. 보시면 블랙박스는 돼 있으니까 제가 안 해도 되겠죠. 왠지 한지 얼마 안 됐으니까요. 왜 안 보이냐? 너 영상 안 나오냐? 나와라 영상.
상태가 메롱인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를 갈아드려야 하나요? 소리는 나는데 영상이 안 나오네요. 제가 확인 후 이상 있다면 다시 새 걸로 교체해 드릴 거고요. HUD까지 적용해서 깔끔하게 나갈 예정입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3천만원 초반대에 제네시스 2.5 터보 모델 구하기 힘드실 겁니다. 주행거리 짧은 차량. 그렇게 가성비 좋은 차를 따진다면 충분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짜짜, 엔진룸 철철철 있는 그대로 시동 걸어서 지금 시동 걸고 가고 있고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허위 매물이 아니기에 실제 매물만 제가 직접 매입하여 촬영하고 있고요. 오토메카 전시장은 허위 매물이 없는 실제 매장으로서 KB차차차에 후원하는 정식 매장입니다. 허위 매물이 아니기에 고객님이 계신 곳으로 제가 직접 출장 판매 차량을 갖고 직접 또 가고요. 그거를 홈 서비스라고도 하고 탁송 서비스라고도 합니다. 이 같은 서비스를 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고객님이 시간과 고객님께서 중고차를 어렵게 방문하시거나 시간적 여유가 안 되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하고 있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은 가격에 좋은 차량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본 차량 같은 경우 아직 입고된 지 몇 시간 안 된 차량으로서 광택 후 다시 업로드 예정이지만 그 전까지 사전 계약을 하신 분께는 보다 좋은 가격과 좋은 가성비 좋게 가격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첫 번째 차량이고요. 중고차는 김석용에서 최강자동차 김석용이었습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중고차 20년 4,000대 넘게 판매한 기록으로서 언제든지 6개월에 만키로 AS 및 차량을 판매 후 끝까지 책임지는 서비스로 고객님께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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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에서 최강자동차 김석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